반갑습니다. 갈맷길과 도시환경을 담당하는 김용명입니다. 마이크를 잡으니까 진짜 두근두근하네요. 우리 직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계장님 책상 너무 지저분한데 이렇게 지저분하셔도 되는 겁니까?
아, 예, 지금 너무 바쁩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겨우 지금 시간을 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부산이 명품 도시로 가기 위해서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하나는 갈맷길 업무고 또 하나는 해수욕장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업무를 우리 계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해수욕장 개장이 되기 때문에 지금 무척 긴장하고 있습니다.
갈맷길 도시환경계에서는 갈맷길 해수욕장 환경정비 업무를 보고 있는데 업무 전체가 발로 뛰는 현장 업무입니다. 그래서 갈맷길에도 나가봐야 되고 해수욕장도 둘러봐야 되고 도심 곳곳에 청소 상태를 둘러봐야 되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는 것은 필수 요건입니다. 우리 시 자체 시책 업무로서 그 시 자체에서 그 개발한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일반 그 행정적인 업무 부담도 훨씬 보람을 느끼며 또 이런 이정표라든가 여러 개 설치한 그런 시설물들이 고정화돼 있어 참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여름하면 바다.
바다하면 부산!
부산은 보통 놀러 있어.
갈맷길도에!
Well, open up your mind and see like me. Open up.